찌그러뜨려주마.
이거 근데 완전 AP네. 여기서 사이퍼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님들 잠깐만요.
너 미쳤다.
한다 나 지금. 할게. 그 사이퍼 맞춰지는 순간부터 연패할게. 가랭 사이퍼 개조치 뜨는지 실험. 사이퍼는 뜬대. 사이퍼는 뜬대요. 이게 상징이어가지고. 아, 나 이제 연패 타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나 진짜 reroll 너무 돌리고 싶은데. 나 안 뜬다. 어떡해 이거 나.
죽음만큼 신성한
내 무섭다. 내 무섭다. 사이퍼는 조합 아이템 뭘로 만들어요? 안 만들어집니다. 예? 오호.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아, 진짜 드디어 나왔네 진짜로. 이게 아니지. 돈 고맙고 해야지. 맞지? 있는 다이 너 돈 고맙고 해야지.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예?
잠깐 감탄할 시간을
리나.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아, 템 풀템인데 잠깐만. 아, 야, 출정한테 잠깐만.
어디 두들겨 볼까? 찌그러뜨려주마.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아이고 비싸다. 아이고 비싸다. 비싸다. 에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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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마음껏 즐겨.
그거 아시나요 님들? 원래 인생은 1월 8이야. 아 근데 최본데 이러면 님들 나 경험치 찍으면 안돼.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자연빵 7렙 리롤 해가지고 에드니 그러는데 45? 24? 45, 24면 69잖아. 아,
꿈만큼 신성한 건 없지.
절대 레벨업을 쳐서 안돼. 10. 한 마리 잡으면 최저 안 터진다. 한 마리만 잡으면 돼. 정신결속. 안전빵으로 좀.
찌그러뜨려주마.
사고 좀 쳐보실까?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드레이븐님의 관심이 필요한가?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아, 이러면 살았다. 이러면 살았거든. 이러면 정확하게 1. 어? 이러면 터지잖아. 어? 한 마리 못 잡았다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사고 좀 쳐보실까?
어느 쪽이 더
마우스 멈췄다. 마우스 멈췄다. 마우스 멈췄다. 마우스. 지랄하지 마세요. 마우스 멈췄다고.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어디 숨어보시지.
아, 진짜. 아, 개놀랬네 진짜. 아, 씨. 아, 니코 이거 개 아깝네 이거 다.
싸움 중이야.
<laughs> 내 자리 아니라 님들 거짓말 치고 마우스 배터리가 다 됐어.
사고 좀 쳐보실까?
찌그러뜨려주마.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인정. 그래요 세장. 이 자식! 아, 이거 르블랑 좀 더 찾고 봤지. 여기에 그거 있었어야 돼.
적이 되어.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까지. 찐막 까비. 말파보 가실게요. 사이버와 사이퍼를 같이 켜줘가지고.
드레이븐님의 관심이 필요한가?
어? 직스 어딨지? 어? 아니 그거 쟤도 어떤데? 보물상자 미치고 상치감 히네. 와, 학살자 피우 말 안되고. 상징 있어서 진짜 좋긴 한데 나 저거 돌려서 정신결속 먹으려고 했거든?
이거 봐. 일단 여기까지. 아니, 이거 총검 되면 에코, 야, 5층 약가에서 안 죽는다, 애들. 잠깐만.
온 세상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제일 중요한 건데 일단 간을 좀 봐요. 애들 뭐 먹을지. 애들 뭐 먹을지 간을 좀 봐. 이러면 이제 저 비싼 거 먹는 거예요. 종손. 왜? 인피 종손 근본이잖아. 동의? 동의. 얘들야 부탁한다. 일단 세주아니 궁 피했고. 아이, 레넥톤 그 정도 아니잖아요. 맞지? 레넥톤 진짜 그 정도 아니. 이도 잘 가고.
세상 그 어떤 힘 날 막지 못한다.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너 아주 큰일 났어.
배치. 님들 이거 뭐 먹으면 잘 먹었다 소문날까요? 미포궁 정빵 들어오나 이거? 다크요? 굴비? 와, 세다 세다. 말 안된다. 드레이븐이 겁나 센데요 님들. 아, 나 갈리오 그거 보고 싶다. 회증폭. 잠깐만. 오! 뭐야? 1등 못하잖아. 에이. 그렇지. 그렇지.
자, 할퀴어주마!
인생은 짧고 굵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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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사이퍼 앨리스 잡아주고. 그렇지, 갈리오 궁 들어갔고. 아, 갈리오 궁 쓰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한데. 갈리오 궁 한번 더 써봐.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사이퍼 나오신다면요, 요렇게 해가지고 6사이퍼 한 다음에 이제 뭐 몇 스택 먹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스택 먹고 나서 최후의 보호로 먹은 다음에 삼성 다 찍고 이런 식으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GG!